안녕하십니까. 논리와 IoT 코딩의 이철승입니다. 어, 지난 컨텐츠에서 우리가 그 디지털 출력 한번 해보셨죠? 엘이디 켜는 거. 오늘은 이제 어, 이번 챕터에서는 디지털 입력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디지털 입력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디지털 입력 뭘로 할 거냐면 스위치를 가지고 할 거예요. 그래서 스위치를 눌렀을 때 출력, 어, 엘이디를 켜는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 교재는 백오 페이지입니다. 백오 페이지에. 그래서 먼저 백오 페이지 먼저 책을 한번 보시고 이제 하나하나 해볼 건데, 일단은 이제 실행 환경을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새로 작성하시고요. 자, 이거는 이제 익숙하게 여러분 하실 수 있겠죠? 가, 첫 번째 필요한 게 뭐였습니까? 우노, 우노보드. 자, 아두이노 우노보드를 이렇게 적당한 곳에 배치를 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교재 보면은 버튼이 필요하고요. 버튼이 필요하고 십 케이 저항이 필요하고 엘이디가 필요하고 저항이 필요하고 breadboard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쭉 내려보면은 breadboard, 작은 breadboard 일단 드래그 하겠습니다. 자, 회전 좀 할게요. 디지털 쪽이니까 이쪽을 많이 쓸 것 같아요. 자, 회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breadboard를 적당한 위치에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다음에 어, 하나하나씩 할게요. 버튼이 필요합니다. 버튼. 어, 버튼. 그래서 버튼. 자, 버튼 한번 서치를 해볼까요? 어, 버튼이 푸시라고 한번 해볼까요? 푸시 버튼이니까. 푸시 버튼. 나오네요. 기본, 기본에 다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보면은 누름 버튼, 어, 누름 버튼이 여기 있네요. 누름 버튼 일단은 배치하시고, 그 다음에 저항이, 저항이 여기 레지스터라고 그랬죠? 저항. 자, 저항인데 요거는 이 푸시 버튼에 연결할 거는 십 케이짜리 저항을 쓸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십 케이짜리 저항이야 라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엘이디, 엘이디를 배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항. 이 저항은 이백이십 옴입니다. 이백이십 옴. 색깔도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백이십 옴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준비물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재에 보시면, 우리 교재 어디를 보시냐면, 어, 백육 페이지 보면은 푸시 버튼이 여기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어, 터미널 일, 터미널 이, 터미널 일, 터미널 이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 일 비, 여기는 일 에이, 그 다음에 이 비, 여기는 이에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지금 현재 요 상태는 어, 누름이 안 돼 있는 상태. 근데 이 버튼을 딱 누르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X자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즉 스위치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스위치를 배치할 때 어떻게 배치하시냐면 요 중간에, 어, 요 중간에 홈을 이용해서 배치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잡고 특정 위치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배치해 주십시오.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는 비어있는 상태지만 요 누름과 동시에 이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스위치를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스위치 가지고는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자, 우리 교재는 어디로 피시냐면 백십 페이지를 한번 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십 페이지에 보시면 그림 사 다시 십이가 있거든요. 어, 근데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어, 버튼을 눌렀을 때 엘이디가 켜졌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버튼을 눌렀을 때. 자, 그러면 회로에서 잘 보시면 우리가 이제 어떤 디지털 신호로 눌렀을 때 할 거냐, 그걸 연구를 하셔야 돼요. 자, 일단 엘이디 하나 배치할게요. 엘이디, 어제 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엘이디. 자, 엘이디를 배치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양극, 음극 이렇게 돼 있어요. 양극, 음극. 양극에다가 저항을 이백이십오 옴짜리 저항을 달 거예요. 이렇게 저항을 달 거죠. 그러면 자, 우리 교재 백십 페이지 지금 좀 뒤집어졌는데요. 지금 이 번, 이 번 신호가 어디로 가냐면 이 번 신호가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번 신호가, 이 번 신호가 쭉 가셔서 엘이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이 번 신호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여기는 빨간색으로 할게요. 자, 이 번 신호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음극, 음극, 이거는 지금 하나는 어디로 들어갔냐면 그라운드로 들어갔거든요. 그라운드로. 그러면 자, 우리 책에서는 너무 복잡하게 돼 있어요. 요 그라운드 선을, 어, 요 그라운드 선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연결해 놓을게요. 이렇게 하나 연결하면 이 선에는 다 그라운드예요. 이 선은, 이 선은 다 그라운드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파란색으로 그라운드야 라고 하고, 그러면 여기에 이 음극에다가 요 연결하면 되는데, 자, 여러분이 이제 쉽게 하실 때 지금 보시면 여기 요 선, 요 선하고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클릭하게 되면, 파란색으로 클릭하게 되면 지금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음극하고 연결된 거예요. 이 선은. 자, 이 선은 음극하고 연결되어 있고, 자, 스위치를 한번 볼게요. 스위치는 발은 하나는 삼 번 신호에서 나옵니다. 삼 번 신호에서, 삼 번 신호에서 나와서 자, 요쪽 발로 한번 입력을 받으니까 색깔은 어, 우리 책에는 파란색으로 되어 있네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란색. 이렇게 요 스위치로 하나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요 스위치에 나온 쪽, 어, 요 스위치에 나온 쪽이 우리가 하나가 이제 신호가 들어가는데, 지금 이 스위치 나온 쪽에 보시면 쭉 돌아가시면 어디로 들어가냐면 그라운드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배치를 하면 안 돼요. 요렇게, 요렇게 연결하면 안 돼요. 그죠? 여기 선이 이어졌으니까. 그러니까 회전을 할 겁니다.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자, 위치가 너무 좀 협소하네요. 적당한 위치에다 놓고, 자, 이 스위치도 옮길게요. 이렇게, 요렇게 연결되고, 그러면 요 선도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 요 스위치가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 저항에서 받은 한 선이 어디로 가냐면 그라운드로 갑니다. 그럼 여기서 그라운드로, 그라운드로 파란색으로 한번 연결할게요. 그럼 이렇게 갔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삼 번 신호가 들어와서 그라운드로 빠지는 거예요. 그럼 실제 스위치에 신호를 받을 곳이 있어야 돼요. 받을 곳. 이 실제 신호를 받을 곳은 우리가 이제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스위치의 팔 하나, 팔 하나, 여기, 여기, 이쪽 팔 하나 있죠. 이쪽 팔 하나에는 전원을 연결해야 돼요. 몇 볼트 전원을 연결할 거냐면 오 볼트 전원을 연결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 볼트, 오 볼트 전압을 쭉 돌려서 빼쓰도록 하겠습니다. 쭉 가셔서 뭐 예쁘게 하려면 안 겹치게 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어서 겹칩니다. 자, 이렇게 뭐 시뮬레이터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회로예요. 그래서 여기는 빨간색으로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여기 볼게요. 오 볼트 전압이 스위치로 들어갔고, 버튼을 눌렀을 때 삼 번에서 신호가 들어가서 여기 있는 마이크로 프로세서에서 이 번의 엘이디를 켜라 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셔야 될 게 이제 뭘 해야 되냐면 회로는 이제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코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코드에서 문자. 자, 기억을 하실 거는, 자, 기억을 하실 거는 이 번은 출력, 삼 번은 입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번은 출력, 삼 번은 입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교재의 풀 코드가 지금 풀 코드는 어디 있냐면, 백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백십삼 페이지에 예제 사 다시 삼입니다. 지금 뭐 주석도 많이 되어 있고 그런데, 자, 하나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어제 디지털 출력에서 핀 모드 이 번을 아웃풋 했죠. 그러면 이 번은 불을 켜니까 아웃풋이에요. 이 번은. 자, 이 번은 아웃풋이에요. 근데 삼 번은 요걸 눌렀을 때, 요거를 눌렀을 때 삼 번에서 들어와야 돼요. 시스템 입장에서. 그러면 삼 번은, 삼 번은 입력이에요. 그러면 핀 모드, 모드 몇 번은, 삼 번은 입력이니까 인풋입니다. 인풋. 요거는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번, 삼 번 돼 있고요. 자, 루프 부분에 보시면, 자, 그러면, 자, 삼 번이 입력이죠. 꾹 눌렀을 때 디지털 신호를 받는 거예요. 꾹 눌렀을 때. 그러면 디지털 신호를 입력받을 때 사용하는 함수가 digital read입니다. Read. 자, 몇 번에서 받았죠? 삼 번에서 받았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digital read 함수를 통해서 받은 값을 정수값으로 받아줘야 돼요. int. 자, 변수는 버튼이라고 해서 digital read의 삼 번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버튼 값이 받은 값이 되겠죠? 그러면 자, 출력을 해라 라는 거예요. 자, 출력할 때 사용하는 게 digital write입니다. 입력은 digital read, 디지털 입력에서. 그러면 digital, digital write. 자, 몇 번에서 해요? 자, 요 이 번에서 출력해라 해요. 요 이 번. 그러면 자, 이 번을 출력해라. 어제는 불 켜라 하이 했어요. 하이. 그러면 하이 했단 말은 여기다 하이 써도 되지만 요 버튼의 입력값, 즉 일이라는 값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냥 버튼 하시면 됩니다. 버튼. 자, 버튼. 버튼 하시면 여기서 입력된 값을 여기서 불을 켜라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연 시간을 한번 줘요. Delay. 야, 우리 교재에 있는 것처럼 약 십 정도 줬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코드를 완성했는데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하고, 그러면 이 시뮬레이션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버튼을 눌렀더니 엘이디가 들어와 있죠. 불이 들어오죠. 자, 뗐더니 엘이디가 꺼집니다. 그죠? 회로는 좀 복잡할 수 있어도 코드는 너무나 간단하죠. 자, 보실 거는 핀 모드 이 번은 이, 이 번은 엘이디니까 출력, 아웃풋. 삼 번은 입력, 삼 번은 입력. 자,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버튼을 누르면 삼 번에서 누르면 여기 들어갔고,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 번이 출력이 되라. 이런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죠? 어, 이렇게 하나하나 연습해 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의하실 거, 스위치에서 단 저항은 십 케이, 엘이디의 단 저항은 이백이십 옴이고, 스위치 한 발은 오 볼트 전원이 들어갔고, 이쪽 발은, 어, 이쪽 발은 마이너스가 연결이 된다. 어, 그라운드 접지가 된다. 뭐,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디지털 입력을 통한 출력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수고. 자, 간단하게 그 디지털 출력에 대해서 해보셨죠? 우리 교재 이제 백십오 페이지 한번 보실래요? 어, 우리 교재 백십오 페이지 보시면 지금 내부 풀업 저항이라고 나와 있는 데가 있어요. 그쵸? 어, 우리가 이제 pull down, pull up 저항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가 방금 버튼 해제, 방금 했던 버튼 해제는, 어, 사용자 입력이 없을 때, 그러니까 사용자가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 때 이런 말이에요. 사용자가 버튼을 입력하지 않았을 때는 그라운드 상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누를 때만이 어떤 전원이, 어, 신호가 공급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저, 어, 버튼을 눌렀을 때, 어, 버튼을 눌렀을 때만 우리가 이제 전압이 이제 들어가니까, 어, 이런 식으로 전압이 들어가니까, 어, 이런 거를 이제 풀 다운 저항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풀 다운이란 말이 이제 그라운드에 연결돼 있다라는 말이고, 그리고 이제 오 볼트나 그라운드 위치를 바꿔가지고 평소 때는 이제 오 볼트 전원이 계속 연결된 상태, 어, 계속 연결된 상태로 묶어주는 저항을 이제 풀업 저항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풀업 저항을 여기서 한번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회로는 백십육 페이지 한번 보실래요? 이 백십육 페이지를 가지고 한번 회로를 한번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는 그라운드에, 자, 그라운드, 네, 그라운드, 여기가 이제 그라운드, 요 좀 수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백십육 페이지 보면 지금 요 화면에서 이제 수정을 좀 할 건데 하나하나씩 이제 볼게요. 위쪽 디지털 핀, 요 이 번 부분 있죠. 요 이 번 부분 보시면 이 번은 엘이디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엘이디와 연결되는 거 확인할게요. 쭉 해서 엘이디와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한쪽 발은 그라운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라운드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부분 볼게요. 자, 삼 번 부분은, 삼 번 부분은 스위치의 한쪽 발에 연결이 되어 있고, 스위치 한쪽 발, 요쪽 발 있죠? 이 스위치 한쪽 발은 그라운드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요 부분을, 요 부분을 delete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삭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지통에 딱 버리면 이 부분이 이제 비어 있는 형태예요. 자, 그 다음에 요 스위치의 저항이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요것도 delete를 한번 눌러보고, 자, 여기도 delete를 한번 삭제를 한번 하도록, 어. 자, 요 부분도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스위치만, 아니, 선만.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거든요. 어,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 지금 현재 여기 한쪽 발, 이쪽 발, 이쪽 발에 그라운드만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라운드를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운드를 여기서 쭉 선을 빼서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요런 모습이에요. 요런 모습. 그죠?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색깔을 검은색으로 할까요? 책하고 똑같이 한다면 검은색, 이렇게 이런 모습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 스위치의 발이 기본적으로 마이너스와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삼 번 신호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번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제 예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회로에 보시면, 자, 이게 내부 풀업 저항이라는 걸 만드는 건데요. 우리가 이제 그 디지털 삼 번 핀, 여기 있는 디지털 삼 번 핀이 내부 풀업 저항을 활성화를 시킨 거예요. 어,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오 볼트의, 오 볼트의 전압을 묶어두지 않고 어떤 풀업 저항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냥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 때, 이 지금 버튼이 누르지 않았을 때는 digital read 함수, 즉 삼, 디지털 삼 번이죠. 어, digital read 삼 번이라는 함수를 하이라는 값이 읽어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핀 초기화할 때 약간의 어떤 수정 효과를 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코드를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 부분을 한번 불러왔습니다. 자, 코드를 좀 크게 할게요. 자, 요 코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금 현재는 우리, 우리 책에서, 우리 책에서 지금 기본적으로 했던 게 방금 전에 했던 예제는 이런 모습이었어요. 핀 모드 이 번을 아웃풋, 그 다음 핀 모드 삼 번을 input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어, int 버튼은 digital read 삼 번, digital write 이 번 버튼, 그 다음에 delay 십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회로에서 보시면, 회로 지금 회로에서 보시면 지금 삼 번이 바로 direct로 들어간 형태거든요. 그러면 이 삼 번이 인풋이 pull-up 저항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코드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in mode 삼을 어 지금 input pull-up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underbar 하시고 이렇게 underbar 하시고 pull-up이라고 쓰도록 할게요. P U L L pull-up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 번은 아웃풋 했고 삼 번은 input pull-up 했습니다. 자, 루프에서 digital read 삼 번이 버튼에 들어왔고 digital write 이 번이 버튼에 들어왔고 delay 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코드는 어느 정도 완성가 됐는데 지금 현재 이제 setup 함수 부분에서 이 setup 함수 부분에서 지금 삼 번 핀을 input 모드에서 input pull-up 모드로 초기화했습니다. 요거는 내부 pull-up 저항을 활성화를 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시작을 누르고, 자, 기본적으로 어때요? 기본적으로는 불이 들어와 있어요. 지금 현재 불이 들어와 있죠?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는 엘이디가 꺼진 상태. 그 다음에 뗐을 때는 엘이디가 들어온 상태. 즉, 버튼에서 오 볼트 전압이 그대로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켜지는 것과 버튼을 떼었을 때 켜지는 것을 지금 두 가지 실험을 동시에 한 예제입니다. 이 동시에 한 예제 보면 첫 번째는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엘이디가 켜진 거는 지금 현재 십 케이 저항을 달아서 이제 전압을 공급을 했을 때예요. 그래서 아까 오 볼트 전압을 가했을 때 전압이 되는 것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오 볼트 전압이 가해지지 않았어요. 지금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삼 번 신호가 기본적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항상. 그래서 이 신호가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엘이디가 켜지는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존의 거는, 기존의 거는 요렇게 이제 뭐 수정할 때 pin mode 삼 input 이렇게 이제 주석으로 설명을 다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원래 했었던 거는, 원래 했었던 거는 요렇게 요렇게 돼 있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pull-up 저항을 만든 거는 요렇게 이제 수정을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주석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는 이제 pull-up, pull-up 저항, 쉽게 얘기해서 pull-up 저항의 이제 코드예요. pull-up 저항 코드고, 요거는 어떻게 보면 pull-down 저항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pull-down 저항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이제 했죠. 지금 이제 주석을 달아놨으니까 동작은 안 해요. 지금 동작할 수가 없죠. 그죠? 왜냐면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작동이 안 되니까. 그렇죠. 시뮬레이션에도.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는 뭘 했냐? 주석을 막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이제 주석으로 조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차이점은 저항 십 케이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어, 스위치에 오 볼트 전압이 가해졌는 거, 그 부분만 좀 달라졌죠. 자, 이제 주석을 달면, 여기서 이제 주석을 달면, 자, 이 번 신호, 지금 요 이 번 신호죠. 엘이디를 켜기 위한 이 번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 번 신호 출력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주석을 달면 이 번, 이 번 신호 출, 어, 이 번 디지털 신호죠. 디지털 신호 출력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방금 전에 이렇게 설명을 달아드렸고, 그 다음 루프 부분에서 버튼, 요 디지털, 요 버튼, 요 버튼이 이제 몇 번이죠? 삼 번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그쵸? 그래서 삼 번 핀에, 삼 번 핀에 지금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스위치와 하나가 들어갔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digital read, 그러니까 디지털 삼 번 디지털 신호를, 삼 번 디지털 신호를 입력을 받습니다. 입력을 받다. 어, 받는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버튼에 이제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버튼을 그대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버튼에 어떤 값이 들어가겠습니까? 일이라는 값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즉 하이와 같죠. 하이와. 그러면 기본적으로 pull-up이라는 게 계속 신호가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다이렉트로. 그러니까는 digital write가 여기가 이 번이 활성화가 되었죠. 그래서 이 번 엘이디가, 어, 이 번 디지털 이 번 엘이디가, 어, 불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어, 엘이디 불이 들어온다. 어, 그리고 delay를 영 점 영영일 초 간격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입력이 안 들어오면 꺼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면 불이 계속 들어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디지털 입력 예제를 한번 마무리 드리도록 하고, 어, 다음 챕터에서는 아날로그 입출력과 관련된 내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